안녕하세요. AP투자연구소 김재혁 전문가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 성창오토텍입니다. 코드 번호가 080470이 되겠고요. 금일 현재 시간 2021년 7월 22일 오후 4시 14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이 되겠습니다. 성창오토텍은요, 제가 어제 이어가지고 오늘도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기업의 내용이 크게 바뀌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중복되는 부분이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이 종목 영상은 성창오토텍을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작이 되었다라고 하는 점도 알려드리니까 이 부분도 참고해 주신다라고 하면은 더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이 성창오토텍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창오토텍 어떤 회사냐라고 물어봤을 때 이 회사는 현대기아차 2차 밴드라고 하죠. 2차 밴드에 속하고 있고요. 그리고 아이오닉이라고 하는 이 자동차의 부품을 납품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납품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요 회사 같은 경우에는 한온 시스템이라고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요 회사에도 지금 납품을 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올 1분기의 실적이 좋다. 실적이 좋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올 한 해 성창오토텍이라고 하는 종목 충분히 성장 가치가 성장의 가치가 대단하다. 요렇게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아마 요 회사는 가면 갈수록 저는 좋아질 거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현대차에 대한 리포트가 나오고 있는데요. 나오고 있다. 이 중에서 어떤 이야기를 하느냐. 아이오닉에 대한 판매량이 늘어나고 있다라고 합니다. 늘어나고 있다. 그렇다고 하면 아이오닉이 잘 팔린다라고 하는 말은 이 성창오토텍의 실적이 좋아질 것이다. 좋아질 것이다 라고 봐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저는 많이 듭니다. 성창오토텍 사람들 잘 모르는 종목입니다. 잘 모르는 종목인데 이거 오래 가지고 있으면은요, 크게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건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견해라는 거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작년 3분기부터 실적의 turnaround를 시작을 했습니다.
영업이익이요, 11억, 15억, 19억으로 늘어났고요. 매출액도 377억 원, 357억 원, 388억 원인데요. 매출이 4분기에 조금 줄었지만 반면에 영업이익이 늘어났다라고 하는 분은 즉 마진율이 좋아졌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작년 3분기에 마진율이 영업이익률이 3%. 자, 그리고 4분기에 4.25%, 그리고 올 1분기에 4.89, 약 5%에 가깝다. 영업이익률 증가가 영업이익 증가로 이어지고 있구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당기순이익도 이번에는 28억까지 냈다. 자, 작년 1분기와 비교했을 때 매출액과 영업이익, 당기순이익이 모두 늘어났다라는 게 눈에 들어옵니다. 그런 걸 감안해 봤을 때 올해 굉장히 좋을 거다. 작년에 성창 오토텍이 꼴랑 8억 원, 영업이익 8억 원밖에 벌지를 못했습니다. 그런데 올 1분기에 보시면 벌써 19억을 벌어놨다. 그렇다고 하면 이미 1분기의 실적만 하더라도 작년 영업이익의 2배 이상을 벌었다라는 것이 됩니다. 그렇다고 하면 성창 오토텍의 주가도 마찬가지 영업이익이 늘어난 것만큼 주가도 가야 된다. 지금 이 종목은 소외 종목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잘 모릅니다. 그런데 소외 종목 같은 경우에는 선구매를 해놓아야지만이 사람들한테 알려졌을 때, 크게 올라갔을 때 크게 수익률이 날 수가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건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견해라는 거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성창 오토텍은요, 주당 배당금 50원씩 주고 있다. 여기 보시면은 배당금이 50원이면 많이 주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그래도 안 주는 회사보다는 그래도 배당금도 얼마 되지는 않지만 챙겨는 주고 있다라는 거 눈에 들어오실 겁니다. 아마 영업이익이 작년에 8억밖에 벌지를 못했기 때문에 배당금을 50원밖에 줄 수가 없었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부채 비율이 185%인데요. 이거는 조금 더 내려야 될 필요성이 있어 보입니다. 유보율은 1020% 좋다. 당좌 비율 82%인데요. 이거는 100까지 올려야 될 필요성이 있어 보입니다. BPS가 5258원에서 5507원까지 올라갔다라고 하는 부분도 굉장히 좋아 보인다. 그리고 이 성창 오토텍의 가장 큰 매력이 뭐냐? 지분이 품절주다라는 것입니다. 349만 주기 때문에 이거 세력들이 매집을 한다라고 하면 충분히 매집이 가능한 그런 종목이 되겠습니다.
적은 금액으로도 주가를 올릴 수가 있다. 만약에 제가 세력이라고 하면은 이 성창오토텍 같은 종목에다가 매집을 해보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뭐 이거는 제가 세력이 아니기 때문에 잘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래도 이 종목이 전혀 안 올라갔느냐? 그렇지는 않다. 3,300원부터 12,000원까지 갔습니다. 최소 3배 이상 간 종목이고요. 여기 8,000원, 9,000원대짜리를 오래 머무르고 이제 10,000원을 넘어서 가는 그런 시점이 되겠다. 오른쪽에 미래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차트가 그려지지 않았지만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우상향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런 종목들은 주가가 빠진다라고 하면 저는 바겐세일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견해라는 거 밝혀드리도록 하겠고요. 투자 판단에 대한 책임은 본인한테 있다라는 거 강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와 구독을 해주신다라고 하면 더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고맙습니다. 그리고 저희 AP투자연구소에서는 무료로 종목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어디서 추천하는지 모르시고 계시는 분들이 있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네이버 검색창에서요, AP투자연구소라고 검색을 하시면 되겠고, 맨 위에 보시면 AP투자연구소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하시게 되면 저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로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가운데 보시면 무료 추천 종목이 있고요. 그 밑에 보시면 2021 무료 추천 종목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를 클릭하시게 되면 저희 AP투자연구소에서는 매일마다 무료로 종목을 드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날짜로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내려보시게 되면은 여기 하기 전에 앞서 가지고 공지사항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를 꼭 읽어보시고 이용을 해주신다라고 하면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미국 증시에 대해서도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다우산업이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나스닥 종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내려보시게 되면은 여기 주요 일정, 여기 오늘 날짜로 해가지고 당일 날짜로 해서 주요 일정에 대해서 이렇게 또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9시 1분이 9시가 되면은 종목하고 현재가가 각각 따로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 그 밑에 보시면 1차 목표가, 손절가 역시도 각각 따로 제시가 되고 있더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무료 추천 종목은 이렇게 장중에 댓글로 리딩이 이루어지고 있으니까 이 부분도 참고해 주신다라고 하면 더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요, 한 가지 더 안내 말씀을 드리자라고 하면 AP트레이더에서 보시면 테마주 검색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하시게 되면 AP 테마주 검색기가 저희가 준비를 했는데요. 안드로이드와 아이폰 그리고 윈도우 PC 버전까지 확인이 가능하더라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테마 강도와 실시간 차트, 테마 분석, 실시간 테마 순위까지 이렇게 보실 수가 있으니까 각자 필요한 거 다운로드 받아가셔가지고 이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좋아요와 구독해 주신다라고 하면 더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고맙습니다.